멈춰! 김정기 박사가 소리쳤다. 발굴단원의 손이 공중에 멈췄다. 붓끝에서 1cm 아래 황금이 빛나고 있었다. 1973년 6월 7일 연습용 무덤이 한국 역사를 바꾸는 순간이었다. 오늘은 한 번의 실수가 1500년 역사를 부술 수 있었던 천마총 발굴의 72시간을 추적합니다. 3개월 전 1973년 3월 청와대 박정희 대통령이 지도를 펼쳤다. 경주를 세계적 관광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문화재관리국장이 대답했다. 황남대총을 발굴하겠습니다. 높이 23m. 신라 최대 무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진짜 보물은 연습용 무덤에 있다는 것을. 1973년 4월 경주 대릉원. 김정기 박사는 무덤 하나를 바라봤다. 높이 12.7m. 황남대총 옆 155호분. 이걸로 연습하죠. 그가 말했다. 실수하면 안 됩니다. 황남대총은 단 한 번의 기회니까요. 조수가 물었다. 155호분은 별거 없겠죠? 김정기가 고개를 끄덕였다. 아마도. 크기도 작고 위치도 애매하니까. 그들은 틀렸다. 완전히. 6월 5일 발굴이 시작됐다. 6월 6일 흙 1m. 아무것도 없다. 6월 7일 오전 9시 흙 2m. 여전히 아무것도. 역시 빈 무덤인가. 한 단원이 중얼거렸다. 오전 10시 삽질을 하던 단원이 멈췄다. 뭔가 딱딱한 게 있어요. 김정기가 다가갔다. 삽 내려놔. 붓으로. 단원이 붓을 들었다. 손이 떨렸다. 한번 잘못 건드리면 유물이 부서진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흙을 털어낸다. 번쩍. 멈춰. 김정기가 외쳤다. 황금. 금관입니다. 발굴단이 모여들었다. 하지만 김정기는 웃지 않았다. 조심스럽게 흙을 더 걷어냈다. 금관이 드러났다. 높이 32.5cm. 흠집 하나 없다. 너무 깨끗하다. 김정기의 표정이 굳었다. 이상합니다. 조수가 물었다. 뭐가요? 1500년 전 것이 이렇게 온전할 리 없어요. 침묵. 한 단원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혹시 가짜? 김정기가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습니다. 전문가를 불러야 해요. 발굴을 중단했다. 오후 1시 국립중앙박물관 학예사가 도착했다. 현미경을 꺼냈다. 금관을 검사하기 시작했다. 10분. 아무 말 없다. 20분. 여전히 침묵. 30분. 발굴단은 숨을 죽였다. 학예사가 현미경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김정기가 참지 못하고 물었다. 어떻습니까? 학예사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진짜입니다. 그것도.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금까지 발견된 신라금관 중 최대입니다. 환호. 하지만 끝이 아니었다. 오후 2시. 금제 허리띠. 오후 3시. 금귀걸이. 오후 4시. 금목걸이. 오후 5시. 금팔찌. 멈출 생각을 안 해? 한 단원이 소리쳤다. 오후 6시. 오후 7시. 오후 8시. 밤 11시. 새벽 1시. 황금이 계속 쏟아졌다. 김정기는 메모를 했다. 107점, 234점, 589점. 이건 무덤이 아니야. 그가 중얼거렸다. 보물창고야. 6월 9일 오후 4시. 자작나무 껍질 하나가 나왔다. 뭐죠, 이건? 조수가 붓으로 조심히 털어냈다. 그림. 말그림. 천마. 천마예요. 김정기가 달려왔다. 시계를 봤다. 오후 4시 30분. 2시간 후면 해가 진다. 지금 꺼낼까? 아니면 내일? 지금 꺼내면 위험합니다. 조수가 말했다. 어둠 속에서 실수할 수 있어요. 김정기가 고민했다. 하지만 내일까지 기다리면 밤사이 온도가 변한다. 습도가 변한다. 1500년을 버틴 그림이 오늘 밤 손상될 수 있다. 지금 꺼냅니다. 그가 결정했다. 조명 최대로. 모두 집중하세요. 손이 떨렸다. 호흡을 멈췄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자작나무 껍질을 들어 올렸다. 하늘을 나는 말. 1500년 전 그림이 지금 그들 손에 있었다. 6월 15일. 최종 집계. 유물. 11,297점. 김정기는 보고서를 쓰다가 멈췄다. 뭔가 이상하다. 11,297점이 전부 온전하다. 부서진 것이 하나도 없다. 경주 다른 무덤들은 황남대총 도굴당했다. 천마총 옆 무덤들 전부 도굴당했다. 고려시대에도 조선시대에도 일제강점기에도 도굴꾼들이 경주를 샅샅이 뒤졌다. 그런데 이 무덤만 높이 12.7m, 결코 작지 않은 크기. 1500년 동안 한 번도 건드려지지 않았다. 왜? 김정기는 펜을 내려놨다. 왜 이 무덤만? 6월 20일 학예사가 보고서를 들고 왔다. 11,297점 전부 조사했습니다.
김정기가 물었다. 주인이 누구죠? 학예사가 고개를 저었다. 모릅니다. 뭐라고요? 명문이 없습니다. 단 한 글자도. 김정기는 믿을 수 없었다. 왕금 무덤이다. 금관이 있다. 11,297점이 있다. 그런데 이름이 없다? 이건 의도적입니다. 학예사가 말했다. 누군가 일부러 이름을 쓰지 않았어요. 왜죠? 모릅니다. 하지만 학예사가 금관을 바라봤다. 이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름을 남겨선 안 되는 사람이었을 수도. 1973년 10월 황남대총 발굴이 시작됐다. 높이 23m, 2년간의 발굴, 금관 2개, 유물 3만여 점. 대성공이었다. 언론이 떠들었다. 20세기 최대 발굴. 하지만 김정기는 웃지 않았다. 사람들은 기억한다. 연습용으로 판 무덤을, 155호분을, 천마총을. 연습이 본게임을 이겼다. 지금까지는 극적 재구성이 포함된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실제 기록을 보시죠. 이 사건은 실제로 있었습니다. 문화재관리국이 발간한 천마총 발굴 조사보고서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발굴 책임자 김정기 박사. 발굴 기간 1973년 4월 6일 11월 2일. 출토 유물 총 11,297점. 금관 높이 32.5cm 신라 금관 중 최대. 천마도 크기 가로 75cm, 세로 53cm. 발굴 보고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초 황남대총 발굴을 위한 예비조사로 시작하였으나 예상을 뛰어넘는 중요한 발견이 되었다. 추가 팩트 세 가지 미스터리. 50년이 지난 지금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첫째, 왜 도굴되지 않았나? 경주 지역 대형 고분 98%는 도굴 피해를 입었습니다. 황남대총도 도굴당했습니다. 천마총 주변 무덤 27기 중 26기가 도굴당했습니다. 그런데 천마총만 완벽히 온전했습니다. 현재 학계에서는 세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첫째, 무덤 입구 구조가 특이해서 도굴꾼이 찾지 못했다. 둘째, 다른 큰 무덤에 가려져 눈에 띄지 않았다. 셋째, 우연히 1500년 동안 발견되지 않았다. 하지만 확증은 없습니다. 어떤 이유였든 확률은 1% 미만입니다. 기적에 가깝습니다. 둘째, 주인은 누구인가? 금관이 발견된 위치로 보아 피장자가 직접 쓰고 묻혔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무덤의 규모와 유물의 수준으로 보면 5세기에서 6세기 사이의 신라 최고 지배층입니다.
발굴 당시 지증왕 재위 500년에서 514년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명문이 전혀 없어 확정할 수 없습니다. 11,297점 중 이름이 새겨진 유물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왕금 무덤에는 보통 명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학계에서는 의도적으로 이름을 쓰지 않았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까지도 5세기에서 6세기 신라 최고 지배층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셋째, 천마도는 왜 썩지 않았나? 자작나무 껍질과 안료는 유기물입니다. 1500년이라는 시간을 버틸 수 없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썩어 없어졌어야 합니다. 학계에서는 무덤 내부의 완벽한 환경 때문으로 봅니다. 자작나무 껍질 자체의 방부 성분, 그 위에 입힌 옷칠, 무덤 내부의 일정한 온도 연중 15도에서 17도, 일정한 습도 연중 70에서 75%, 외부 공기 차단. 이 다섯 가지 조건이 완벽히 맞아떨어졌습니다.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하지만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현재적 의미. 1973년 그날의 발견은 한국이 세계에 자랑하는 문화유산이 됐습니다. 천마총 금관 국보 제188호, 천마도 국보 제207호. 지금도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실물을 볼 수 있습니다. 연간 100만 명이 방문합니다. 천마총 발굴 보고서는 국립중앙박물관 도서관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주에 가신다면 대릉원 천마총을 꼭 방문해 보세요. 실제 무덤 내부가 재현되어 있습니다. 50년 전 그날 김정기 박사가 느꼈을 떨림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국립경주박물관에서는 실제 금관과 천마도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유리 너머로 보는 그 순간 당신도 느낄 것입니다. 1500년의 무게를. 만약 당신이 김정기 박사였다면 6월 9일 오후 4시 30분 천마도를 꺼냈을까요? 기다렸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1973년 6월 연습용으로 판 무덤에서 11,297점의 기적이 쏟아졌습니다. 금관의 주인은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이름을 남기지 않은 이유도, 1500년 동안 도굴되지 않은 이유도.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지금도 경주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역사 미스터리로 찾아뵙겠습니다. 팩트와 추리 사이 상상문고였습니다.